저렇게 작은 배 탔었는데 그때는 그치? 저런 배 타고 왔었잖아. 안녕 해줘, 안녕.
야, 여기 뒤집히다. 어? 뭐 아무나 있지, 엄마? 아무나 있지라고? 대박이다, 나한테 왔다.
<laughs>
오늘 대박이다. 근데 왜 이렇게 빨리 가요? 엄마.
어.
저기 멀리 있는.
무서워? 은호야 무서워?
네?
무서워? 더 세게 그러면?
네. 아빠 어떻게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다리 진짜. 아니, 이거 너무 큰데?
응.
안녕이라는 친구입니다. 안녕.
용용이?
아니, 안녕.
안녕. 그리고?
얘는요,
응.
소라라는 친구입니다.
이름이 소라야?
얘는
응.
꼬마개라는 친구입니다.
꼬마개라는 친구야?
얘는요, 아이스크림이라는 친구입니다.
응. 왜 아이스크림이에요, 이름이?
얘가 아이스크림처럼 맛있게 보일까요?
응. 응. <laughs> 네.
그리고 얘는요,
응.
바로 대포예요.
대포.
이름이. 왜냐하면 여기가 대포처럼 생겼어요.
어. 엄청 센 이름인데?
그리고 얘는
응.
부끄러움을 잘 타는 오렌지라는 친구예요.
<laughs> 아, 그렇구나.
그 다음에 마지막 얘는
응.
완전 치 같은 걸 무서워.
쪼꼬미, 쪼꼬미 집에 사는 친구네?
네, 왜냐면 그럼 끝!
은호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 누구야?
저요?
응.
나는요,
제일 멋진 소라게는?
바로 누가 제일 힘이 세냐면요, 바로 얘입니다.
응. 응. 오,
얘가 힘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용히 해야 됩니다.
그렇구나. <laughs> 조용히 해야 돼, 왜?
깨어나면 안 되고. 지금 자고 있어요.
알았어. 잘했어. 안녕.
네.
그럼 안녕.
네.
은호야, 뭐해? 소라 먹어?
안녕?
너 소라 먹는 것처럼 보여, 멀리서.
아빠 왜요? 아, 물 먹이려고 하죠. 아, 구독 잘한다, 이거.
Yeah. Yes. Your head down. Your head down.
얼굴 담가워.
Yes.
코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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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코리아, 화이팅, 코리아, 화이팅, 코리아, 화이팅, 코리아, 화이팅, 코리아.
우리가 옛날에, 아니, 오래전에 멍멍이야? 어, 강아지. 우리 옛날에
나는 캄보디아는
나 궁금한 게 있는데
Hello, welcome.
여기에 저기 집에 샀거든. 근데 여기가 냉장고가 너무 냄새나서.
도현이랑 도훈이도. 안녕, 도현아. 삐. 자기야. 나? <laughs> Hello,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조은호 생일 축하합니다. 은하 thank you 해야지.
생일 축하합니다.